전우방송.
존경하는 허경영 총재님 만나뵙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대단히 영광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정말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예, 예, 예.
예, 허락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전우방송 대표 박우영입니다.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들은 그 월남전 참전용사 34만 5,999명의 예, 지금 위에서 방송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아, 어, 아.
우리 총재님께서도 8월 전후라고 듣고 왔습니다.
그럼, 백마 부대.
예, <laughs> 백마 사단 법무부 계셨다고.
법무부, 사단 법무부.
예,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많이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예, 우리 전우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좀 듣고 싶어서 전우들이 많이 궁금해합니다.
아, 예. 예, 예.
우리 또 허총재님 굉장히 우리 전우들이 좋아하고 있고,
예. 네.
우리 뭐 전우들이 꼭 좀 이렇게 인터뷰를 했으면 하는 게 있었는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예. <laughs> 우리 전우들한테 우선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예.
아유, 우리 월남 참전 용사들이 참, 저도 옛날 생각하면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런데, 그 중에 이제 고엽제 환자도 참 많고, 그렇게 어려운 사람도 많은데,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유난스럽게도 미국보다는 이 참전 용사들에 대해서는 좀 아직까지 미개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진국 수준, 우리 한반도는 분단돼 있으니까 미국이나 유럽보다 더 대우를 잘해줘야 돼.
예. 네. 예.
그래야 전시에 안보의식이 생기지.
예. 예.
그 뭐 이렇게 전쟁터 갔다 온 사람들 푸대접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큰 전쟁을 6.25를 겪어서 그런지 전쟁에 대해서 아주 불감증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우리는
예.
항상 전쟁을 안고 사는 나라라.
예.
참전용사들이야말로 전쟁이 나면은 비록 나이는 들었지만 그래도 정신력이 무장되어 있는 사람들이니까 대우를 잘해줘가지고 그들의 노후에 많은 그 보람을 느끼도록, 또 물질적으로도 잘해줘야 되지만 그들에게 정상적인 아주 국가에서 훈장을 줘서 예우를 새롭게 해서 사기를 진작시켜야 국민들이 전쟁에 나갈 때 가족을 맡기고 국가에 맡기고 용감하게 싸울 수가 있죠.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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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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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예우가 안보교육의 첫 번째, 참전용사에 대한 대우가, 예우가 안보교육의 첫 번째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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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걸 안 해주고 행동을 안 옮기고 교과서로 가르쳐주면 뭐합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소용이 없어요.
예.
우리, 총재님께서 월남에 가셨던 얘기 잠깐 뭐 우리 전우들한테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한 말씀을 잠깐만 좀 해주시죠.
네. 나는 월남 갈 때, 배로 14일이 걸렸는가 그래요. 왜 14일을 가는데 앙케 전투작전이 벌어져가지고, 그 마침 가는데 앙케 작전이 한참 벌어져가지고, 그렇죠.
예. 예. 네. 70년대 가셨네요. 예.
71년도인가 뭐 그랬는데, 병사들이 워낙 많이 죽어가지고, 병사를 5,000명을 충원하느라고, 그 충원 병사들로 간 겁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또 백마. 예, 예. 아, 아,
갑자기 병사가 다 전몰당해가지고, <laughs> 맹호부대도 막 그냥 많이 죽고 엄청 피해가 컸었잖아요.
<laughs> 예, 아, 예.
그때 이제 병사들이 많이 죽는 바람에 이제 부상 있고 이런 바람에 이제 급히 차출돼 간 사람들이죠.
아, 예, 예.
한참 저 춘천에 그 훈련 받는 데 있죠. 그죠?
네, 예.
오엄리 교육대에서 막 커피 차출돼 가지고 막 가서 훈련 받고 그랬답니다, 그때.
예, 예. 예. 우리 전우들이 그 브라운 각서라든지 프레이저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 전우들이 지금 월남에서 가가지고 참전 급여를 한 10%밖에 못 받고 90%못 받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혹시?
뭐 그럼 그건 알지. 그거는 내가 이제 사단 법무부에 있었고, 나는 이제 보안부대로 들어갔었거든.
예. 아, 네. 그러셨습니까?
보안부대.
저도 보안부 출신.
082 방첩사병이었지.
예, 그렇습니까.
그러다가 내가 월남 가기 위해서 사단 법무부로 병과를 100으로 바꿔가지고
예. 아, 아, 그러셨구나. 예.
이제 월남을 갔었는데, 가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실제 여기서 있는 거하고 다릅디다.
예. 예. 그렇죠.
상당히.
예, 예.
그래서 배 안에서부터 멀미를 안 하는 병사가 없어.
예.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우리 배가 월남으로 바로 못 들어가고 그 전투를 심하게 하니까 그 옛날에 가던 항로로 못 가고 필리핀 마닐라 항 앞으로 돌아가지고 들어가는데 저 남쪽으로 돌아서 나타난 다낭까지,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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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니라. 예. 예. 아, 예, 예. 예.
키논에 배가 정박했는데 그게 3만 톤 배인데 몇천 명이 탔죠.
아, 네. 네. 예, 그렇죠.
그런데 그냥 어마어마하게 막 러시아 비행기가 와가지고 막 그냥 우리 배 위로 막 날아다니는데 대단했죠.
예. 어허. 어, 어.
비상이 걸리고 뭐 바다 위에서 아주 수장되는 줄 알았지 다들. <laughs> 아, 그래 막 전부 완전 무장으로 배 위에 올라가서 포복을 하고 몇천 명이 전부 배 위로 올라가서 포복한 상태인데 러시아 비행기가 배 위를 막 계속 협박을 하는 거야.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위협병.
위협하고 뭐고 좀 월남 가까워 가니까 막 한국 비행기가 나타나가지고 북한 비행기지.
예, 예.
아니 북한 여성이야.
아,
장병 여러분 돌아가라고.
어허.
뭐 때문에 여기 와서 싸우러 오냐고.
<laughs> 어,
<laughs> 여러분 여기서 죽을 이유가 뭐냐고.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막 이게 협박을 하는데 굉장했어요.
네, 예, 예,
그리고 키논항에 도착하니까 수류탄을 배에다가 산더미처럼 싣고 오는 배가 있더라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배가 우리 그 배가 크잖아요.
예, 예,
그 배 부근을 뱅뱅 돌면서 수류탄을 까놨는데 하루 왼종일 까놓더구만.
예, 아하, 어허,
수류탄을 까가지고 계속 던져 물속에. 물이 올라오는 거야 이게.
예,
배 위에서 그거 쳐다보고 있는 게 일이야.
어, <laughs>
<laughs> 한 사람은 기관총을 들고 물속을 계속 쏘고 한 사람은 수류탄 까놓고 둘이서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예, 예,
야, 그거 보니까 이거 몰라면 이거 잘못 없구나 다들. <laughs> 흰원항에 도착해가지고 군기가 들어갔어.
예, <laughs>
다들 멀미를 해가지고 다 죽어가는데 내만 멀미를 안 해.
네.
내만 멀미를 안 하고 다 멀미를 하는데 다 배 안에 복도에 드러누워 있어 애들이.
멀미를 안 하십니까? 아하.
어지러우니까.
그런데 멀미를 안 하십니까?
나는 원래 멀미를 안 하는데 뭐 강철이죠.
예.
그랬는데 그걸 보면서 흰원항의 항을 바라보니까 전신에 포자국이야.
네,
<laughs> 흰원항에 이 풀이 많은데 보니까 전부 대포 떨어진 자국이야.
예, 네, 예,
전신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포 소리가 막 들려. 야, 이게 전쟁터구나. <laughs> 딱 보니까 한진상사가 있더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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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지, 예,
한진상사 해가지고 거기서 물자 실어 나르는데, 아, 트럭이 한 100여 대가 와서 우리를 싣고 흰원에서 나트랑까지 육로로 가는데 헬리콥터가 그 엄호를 하면서 앞에서 기관총을 쏘면서 가는데 대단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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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트럭 한 대에 한 50명씩 탔나 뭐 해가지고 가는데 그 장거리를 나트랑까지.
예, 예, 네, 네, 그렇죠.
아, 그 참 월남을 그렇게 횡단해 보니까 바닷가로 그렇게 가는데 멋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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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멋있긴 합니다만은 머리가 쭈삣쭈삣 하잖아요.
한쪽으로는 멋있고 한쪽으로는 쭈비쭈비하고.
<laughs>
와, 포소리, 대포소리가 그렇게 많이 나요?
예, 예.
<laughs> 근데 그날 갔는데 부대 안에 들어가서 보충병 막차에 들어갔는데 그날 귀국하려고 머리 깎던 병사가 몇 명이 죽었어.
총재님께서 우리 뭐 전우라는 것이 정말 영광입니다. 예, 네, 예, 예. 아하, 예, 예, 어,
포가 날라와가지고. 아니 보충대 이발소에 포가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발하던 병사가 몇 명이 죽었어.
아, 저런,
그래 내가 그걸 목격하니까 아유, 우리는 보충대 막사에 있는데 뭐가 포가 떨어져.
예,
우리는 머리 깎을 필요가 없는데 고국에 귀국하는 그 장병들이 머리를 깎고 있었던 거야.
예, 예,
이제 내일이 뭐 가는 애들이 거기 가서 그냥 병사들이 몇 명이 죽었어.
예,
포가 그까지 날라와.
예, 예.
사단사령부까지. 그게 안전한 지역이 아닙니다.
네, 그럼요. 안전한 데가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이미자하고 이런 사람, 하춘화 같은 사람들이 공연을 왔는데 막 울지 않는 병사가 하나도 없어.
예, 예.
다 울어요.
그렇죠. 예.
다 뭐 우는데 그걸 보니까 야, 그래도 참 이 민족이라는 게 그 동포의 애가 있구나.
네.
한국에서 온 가수들 보고 그렇게 우는 거야 다 이거. 이유도 몰라 왜 우는지. 어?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지.
고향 생각.
고향 생각이 나는 거야.
예.
군인들끼리만 있을 때는 안 울어요.
그렇죠.
근데 이거 여자 가수만 오면은 그냥 막 눈물 바다야. 이거.
노래를 들으면서도 다 울어.
예.
왜냐면 못 갈 사람도 있고 또 뭐 그리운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막 우는데, 야, 참 나는 그 월남을 가서 많은 경험을 했어요.
그렇지. 예, 예, 예,
엄청 많이 했습니다. 참 눈만 감으면 헬리콥터 소리만 나면 월남 생각이 나. 하도 헬리콥터가 많이 다니니까. 지금도 여기 헬리콥터 소리 나면 이 월남 전쟁터야 그냥.
예.
아, 그래 밤에 자는데 헬리콥터가 수십 대가 막 날라와.
네. 꿈에, 실제로.
사단, 아니 실제 사단 연병장에 뭘 떨어뜨리다 보니까 전부 다리 잘리고 팔 잘린 애들이야.
아, 제가, 예, 네,
안개 잡혀서 투입돼서 발로 제껴서 떨어뜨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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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다시 가. 가는데 보니까 다리 잘린 사람은 멀쩡한 병사하고 묶어가지고 피를 연결해.
네. 아,
그러니까 멀쩡한 병사도 끌려와서 거기 떨어지고, 아이고 그냥 어마어마하게 부상을 입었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밑에서 앰뷸런스 와서 싣고 가고 사단 그 비행장에 나는 그런 걸 목격하고 나서, 야, 우리가 말은 안 해도 한 5,000명이 희생된 거야.
아하, 예, 예, 음, 네, 예, 예,
월남에서.
5,099명.
5,099명.
5,099.
그거를 우리는 거기다 또 부상자도 많잖아요.
네, 예,
그걸 눈으로 목격하는 사람이니까 참전 용사들에 대한 예우가 이 우리나라 문제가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아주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네,
이렇게 잘 사는데 나름대로 사는 사람 잘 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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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월장병이나 그 가족들의 피해가 커요.
지금 뭐 필리핀이나 태국 같은 데서는 뭐 200만 원, 300, 250만 원씩 주는데 우리 한국은 지금 30만 원 주고 있어요.
30만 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는 말이야.
예,
엉뚱한 데다 돈을 쓰고 줘야 될 애국자들한테는 돈을 안 주니까 내가 파월장병 6.25 참전 용사들 5억, 대통령이 되면 5억을 일시불 주고 월 300만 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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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들었습니다. 예, 예. 월 300만 원 돌아가시더라고요.
돌아갈 때까지. 그 다음에 부인이 있으면은 부인이 받아.
예, 예.
아들은 이제 150만 원.
우리 전우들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그걸 왜 강조하냐?
우리,
그 정도로 줘야 보상이 그나마 그 우리 월급 받은 거 1년치만 해도 그것을 90% 가져갔으니까 그 돈을 돌려주면 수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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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뭐 가난하다면 몰라도 그 정도 줘봐야 국고가 뭐 아무 안전해요.
그, 예, 예, 예. 그 공약이 우리 전우들 가족까지 해서 유권자 한 300만 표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내가 대통령이 되는 날이면 그거를 안 줄 리가 없어.
<laughs> 예, 예. <laughs> 그러시죠.
내가 월남 간 사람 아니에요.
예, 예.
나도 받아요.
<laughs>
<laughs> 나는 보증수표야. 나는 가짜 안 해.
아, 예, 그러시게 돼요.
그러면 나는 반드시 나 그거 해내.
예, 예,
왜냐면 부상병들 많이 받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 가족들 피해가 커요.
네, 예,
그래가지고 뭐 그대로 180만 원 한 달에 막 이렇게 주는데 그래도 그 가족들이 아버지 어머니들이 그 부상 입어가지고 크게 표도 안 나게 빌빌 하는 사람도 많아.
음, 네, 음, 네, 예,
부러지거나 이러진 않았는데도 고엽제 때문에 이상한 골병이 든 사람들한테 그게 무슨 제대로 진단이 안 되고 하니까 가족들 여자가 돈 벌러 다니고 얼마나 피해가 많다고.
그렇죠. 고엽제 때문에. 골병 들어가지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유가족들은 뭐 혜택도 없습니다.
혜택이 없으니까.
유가족에 대한 무슨 혜택 방안이 있습니까?
나는 유가족 혜택이 있잖아.
예, 예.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받고 아내가 죽으면 아들이 절반이라도 받으니까 아들이 절반을 받는 거야.
예, 예. 유족 승계, 아, 아들이 절반. 예, 예.
아버지 걸.
예.
그러면 유가족에 대한 대책이 서 있는 거지.
그렇죠. 예.
그래 안 그래요?
고엽제 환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엽제 환자는 뭐 가입자 환자도 유가족이니까 5억 원 받는 건 마찬가지고 다 그 대우는 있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치료도 이제 본인이 꼭 보훈병원에만 치료받는 게 아니고 일반 병원에 가겠다면 일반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도 있고 비치료비는 똑같이 해주고 예우를 특별히 업그레이드 시켜서 해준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부러워. 나도 전쟁터 가서 부상 좀 입어야 되겠다. 이 정도. <laughs> 전쟁터 가서 죽어도 걱정이 없다.
예, 예.
내 가족은. 이 정도로 돼야 싸우지.
그렇죠. 예, 예.
이거 뭐 도망다니기 바쁘지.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면 죽는 놈만 억울하잖아.
예. 그렇죠.
나는 그걸 바꿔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30년 전에 이 공약을 한 겁니다.
그렇죠. 오래된 공약이.
25년 전에 대통령 딱 나갈 때 이 공약에서 5억 주겠다.
예. 예.
그때 5억 커요.
예.
지금 5억은 좀 작지만 그때 5억을 주겠다.
지금도 올 겁니다.
크지?
예.
그걸 줘야 국민들이 놀래.
예. 그렇죠.
전쟁터에 나가면 이렇구나.
네.
전쟁터는 아들 내보내도 되겠다. 뭐 저놈 죽어도 뭐 며느리가 평생 먹고 살게 해줘야 되겠다.
아,
이 정도니까 마음을 놓지.
예.
어느 부모가 지 새끼 전쟁터 갔는데 가라 그러겠어요.
예. 예.
그런 식으로 하면은.
예.
그래서 나는 굉장히 특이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옛날에 결혼하면 1억 준다. 이거 25년 전에 이야기한 거예요.
예. 예.
저 애기 출산하면 3천만 원, 지금 5천만 원이지만 준다.
예. 예.
왜?
예.
세계적으로 저출산이 돼가지고 우리가 문제가 생길 거다.
예.
이걸 30년 전에 내가 내다본 거예요.
예. 우리 전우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우리가 브라운 각서나 프레이저 보고서에서 10%밖에 못 받고 미군 봉급과 같이 주게 돼 있는데 90%를 못 받았다.
그럼.
이것이 약 한 11억 정도 된다. 이렇게들 다들 지금 주장을 하고 지금 그런 많이 지금 전우들한테 알려져 있는데.
그런데 보통 그래 평균 근무자가 1년에서 1년 반 막 이러니까 그 금액이 5억이 합당한 금액으로 나는 생각했어.
예, 예. 네, 예. 네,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예.
국가에도 좀 기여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국가에도 좀 기여, 경제 건설에도 기여했고 우리가 적당한 금액을 우리가 받겠다.
예. 아, 예, 예. 예. 그 총망라에서, 예, 오케이.
5억이다. 그리고 300만 원씩 주니까 손자까지, 응?
예, 300만. <laughs> 예, 예, 예.
아들까지. 그거는 상당히 내가 합리적으로 한 거야.
예. 네.
응?
어떤 정치인도 그 이야기를 안 해요.
예. 그렇죠. 못하죠, 뭐.
어떤 정치인도 그 이야기, 한 사람도 지킨 사람이 없어. 박근혜도 못 지켰잖아.
그게 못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그럼 절대 그 사람들은 전쟁터를 안 가봤기 때문에.
능력이 없으니까. 예. 능력이 없고, 예.
나는 가서 그런 죽을 고비를 많이 남겼잖아요.
직접 보셨으니까.
아, 나는 여기 수류탄을 두 개 가지고 분명히 나갔는데 이 수류탄이 까져버렸어.
예. 네. 어이구.
안전핀이 빠졌어.
<laughs>
내 주변에 사람들이 싹 다 도망갔죠.
아, 예.
내 혼자만 남았잖아. 소대장이 시킨 대로 아, 이거 수류탄을 뽑으라는 거야.
예. 예.
<laughs> 어떻게 사람들한테 비벼서 안전핀이 달아나 버려.
<laughs> 아,
그걸 누가 목격해서 망정이지 그냥 죽는 거죠.
아, 예.
좀 있으면 터지는 거 아니야.
그렇죠. 심장.
안전핀이 빠져버린 거야.
예.
<laughs> 초를 다투죠.
그 불과 초단인데. 예.
그걸 딱 잡아가지고 저 소대장 저쪽 모래에다 놔래. 반쪽에다 딱 놔고 정신없이 튀었지.
<laughs>
그런데 터져. 그러니까 그 목숨이 아슬아슬했던 거야.
예.
이쪽 수류탄은 괜찮은데 이쪽 수류탄이 안전핀이 어디 걸려서 빠진 거야.
예. 아, 그렇죠.
그런 위험도 겪어봤으니. <laughs>
<laughs> 허 총재님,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참, 야, 이거 무한지능이구나. 정말 그 존경, 제가 웬만한 사람 그렇게 존경한 적이 없는데, 저 우리 저 걱정되는 게 그, 예, 예, 예.
네. 자, 지금 시간이.
전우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다음에 또 한 번 더 우리 저 인터뷰를 하면 좋겠네요.
예,
오늘 또 방송이 스케줄 잡혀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전우 월남 참전 전우 여러분, 그리고 6.25 참전 전우 여러분, 아무쪼록 때가 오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이 허경영이가 되고 나면은 여러분의 가족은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